현인의 마음은 언제나 맑게 드러나 있습니다. 도덕과 원칙을 지키는 삶은 외롭고 불이익을 감수해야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평온과 존경이 따라옵니다. 꾸미지 않은 솔직한 태도가 세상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불편한 말들이 삶을 성장시킵니다. 쓴맛을 견디는 삶이 지혜를 남깁니다. 마음에 온화한 기운이 깃들면 주변이 따뜻해지고 마음의 기쁨이 살아있으면 삶이 생기를 되찾습니다. 소리 없이 일하는 해와 달처럼 진리는 조용히 제자리를 지키며 흐릅니다. 조용한 밤 혼자 앉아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는 순간은 진실에 가까워지는 순간입니다. 마음이 잔잔하고 물결이 고요할 때 비로소 인생의 참된 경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경계해야 하는 순간은 기쁨이 클 때입니다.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때 자만에 빠지기 쉽습니다. 고요한 절제가 깊은 품격을 드러냅니다. 사치는 부족함을 부르고 검소는 마음의 풍요를 가져다 줍니다. 검소한 삶에서 진정한 품격이 자랍니다. 소박한 식사, 평범한 옷차림으로도 흔들리지 않는 자존과 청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굳센 절개는 검소한 삶에서 길러집니다. 욕망과 감정에서 벗어나는 순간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욕심을 덜어낼 때 비로소 깊이에 다다릅니다. 사람의 가치는 소유의 크기가 아니라 품성의 너그러움에서 드러납니다. 남에게 굽신거리면 자신의 존엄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인생이 빛이 날 때는 이익을 독점하지 않고 나눌 때입니다. 은혜는 처음에는 담담하게 베풀다가 점점 깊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엄정하게 하되 점차 너그러워지는 것이 좋습니다. 은혜가 흘러가도록 하는 사람은 그가 떠난 후에도 따뜻한 기억을 남깁니다. 베품이란 긴 시간에 걸쳐 흐르는 울림입니다. 앞을 향한 여유와 뒤를 위한 배려가 곧 사람됨의 깊이를 말해줍니다. 인생의 여정은 복잡하고 비좁은 골목처럼 얽혀져 있습니다. 한 걸음 물러서서 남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마음이 진정한 평화를 만듭니다. 덜어냄은 비움이라기보다 깊어짐입니다. 놓아버림은 포기가 아니라 자유입니다. 순수하고 진심을 지키는 마음, 진심을 지키는 일이 중요합니다. 의로움과 순수함이 흔들리지 않게 만듭니다. 겸손은 사람됨의 기초입니다. 남보다 앞서 보이려는 마음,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은 관계를 해치며 내면을 흔듭니다. 한 걸음 물러서는 지혜가 가장 멀리 나아가는 디딤돌이 됩니다. 양보는 더 넓은 시야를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여유입니다.
양보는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삶을 품격 있게 만드는 마음의 선택입니다. 겸손은 공을 지켜주고 뉘우침은 죄를 녹여줍니다. 진정한 지혜는 자랑보다 반성, 과시보다 자각 속에 있습니다. 명예를 남과 나눌 때 자신을 해로부터 지킬 수 있습니다. 여백을 남기면 바람은 흐르고 숨 쉴 공간이 생깁니다. 채우기보다는 덜어내고 이룬 후에 멈출 줄 아는 것, 그것이 오래도록 복을 누리는 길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고 싶은 진심이 있다면 부드러움과 배려를 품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절망 속에서, 어둠 속에서 빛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처음과 끝이 흐트러지지 않는다면 존중받습니다. 남의 말을 듣지 않으면 변화나 성찰이 막히게 됩니다. 자신이 알고 있다고 믿는 것을 잠시 내려놓을 때 길은 열립니다. 복잡한 세상에서 지혜롭게 살아가려면 고집보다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물러남은 후퇴가 아니라 더 멀리 가기 위한 준비입니다. 자신을 존중하면 남에게도 관대해지며 주변의 온기가 찾아옵니다. 무리하게 앞서 나가는 것은 어리석습니다. 구름처럼 가볍게, 물처럼 유연하게, 새처럼 자유롭게, 산처럼 중후하게, 태양처럼 따뜻하게. 진정한 행복은 할 일이 적을 때 찾아옵니다. 바쁘면 번민과 피로로 지치게 됩니다. 삶이 가볍고 단순해질 때 기쁨이 옵니다. 선한 자에게는 믿음을 주고 악한 자에게는 경계하고 평범한 자에게는 너그럽고 엄격함의 중용을 취합니다. 공을 세웠다고 자랑하고 은혜를 베풀었다고 마음에 남기면 교만으로 흐릅니다. 받은 은혜를 잊으면 사람이 메말라집니다. 말로만 도덕을 이야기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학문이 공허해집니다. 겉으로 드러낸 선은 때로는 악보다 못합니다. 참된 선은 조용히 피어납니다. 너무 맑은 곳에서는 물고기가 살지 않습니다. 지나치게 결백을 고집하면 세상과 어울리지 못하고 고립됩니다. 때로는 더러움도 품는 도량이 필요합니다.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는 것이 진정한 수행입니다. 진정한 성취는 나아감보다 지킴과 예방입니다. 일이 지나간 후에는 미련 없이 놓아야 합니다. 역경이 있어도 자신을 무너뜨리지 말아야 합니다. 하늘은 복을 탐하지 않는 자에게 조용히 복을 내려줍니다.
덕을 베풀고 남을 돕는 사람은 세상을 밝히는 귀한 존재입니다. 이름보다 마음이, 명예보다 행동이 사람을 빛나게 합니다. 마음이 둥글면 세상도 둥글게 보입니다. 진심은 세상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인간관계를 좋게 만드는 덕은 덮어주는 마음입니다. 현인은 자신을 지키되 무겁지 않고 세상을 가볍게 즐기되 경솔하지 않습니다. 참된 덕행은 기억되지 않아야 하며 진실한 은혜는 이름 없이 사라져야 합니다. 풍요와 성공이 순간일수록 더욱 겸손해야 합니다. 진실로 강한 자는 작은 일을 성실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삶의 가치는 과정 속의 태도에 있습니다. 화려한 선물보다 오히려 마음이 담긴 한 끼 식사가 사람의 마음을 울립니다. 누군가의 허물을 들추어내고 비난하는 것은 어리석음입니다. 고집스럽고 완고한 사람을 대할 때 노하거나 적대적으로 다가가면 그 완고함은 더욱 깊어질 뿐입니다. 사람을 깊이 알기 전에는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지혜입니다. 쉽게 분노하는 사람과 대할 때는 불필요한 충돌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욕망을 이기는 길은 아는 것과 참는 것의 두 개 기둥으로 이루어집니다. 현인은 속임수를 알면서도 침묵하고 누군가의 거짓을 꿰뚫어 보면서도 그 진실을 말로 드러내지 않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지키는 태도는 품격이자 지혜입니다.